똑똑똑똑똑똑똑똑똑 구독. 여러분 안녕하세요, 소시입니다. 인디언 밥으로 인디언 볶음밥 만들기. 인디언 스타일. 와우. 이게 밥 대신에 인디언 밥을 넣어서 볶음밥을 만들었는데요. 딱 그 맛이에요. 볶음밥에 밥 대신 인디언 밥 과자를 넣은 느낌. 근데 반전인 건 맛있어요. 이 인디언 밥 과자랑 뭐 다른 것들 야채랑 햄이랑 어울립니다. 와우. 그리고 왠지 양이 많아 보여요. 그냥 빈틈이 많아가지고 양이 많아 보입니다. 어떤 그런 눈속임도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다 먹고 나니까 밥이 먹고 싶네요. 그냥 밥이요.
밥 먹어! 집밥이 너무 그립다.
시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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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시지! 소시지! 내가 소시지!